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아이 조이사입니다. 먼저 대표님 소개 부탁합니다.
예, 안녕하세요. 전국구 영업용 갈산상사 이원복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화물 초보 진입 시 준비해야 할 것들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정년퇴직이나 이직을 계획하고 있는 오공육공 세대분들이 화물시장으로 많이들 진입하시고 있는데 그 이유가 뭘까요?
예, 예. 요즘은 회사 정년 시기가 좀 빨라졌잖아요. 지금은 제가 아는 개념으로는 오십오 세부터 육십, 오십팔 세 사이에는 다 명퇴를 하시는 것 같아요. 그렇게 되면 제이의 직업이 필요한 시점이에요. 제이의 직업이 필요한데 기존에 나왔던 분들이 하시려게 되면은 일단 뭐든지 창업을 하시게 되면 비용이 많이 들잖아요. 그리고 보장되는 게 없고, 그래서 가장 손쉽게 달, 접할 수 있는 사업이 이거 용달 사업 같아요. 이건 창업을 해서 실패할 확률이 거의 없어요. 만약에 다른 직업을 선택하셔서 뭐 요식업을 한다든가 간다는 음식점을 한다고 봤을 때 보증금, 권리금, 집기 이걸 다 합해서 큰 돈이 들어가서 투자 창업을 하는데 이게 잘 되면 좋은데 이게 잘 안 돼갖고 중간에 접을 때는 손실률이 너무 크잖아요. 근데 용달차를 하게 되면은 그렇게 큰 손실률은 발생하지 않아요. 남바 살아있지 차 살아있으니까 적응을 못해서 되팔시더라도 손실률이 크게 크게 없으니까 이 직업을 많이 선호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본인만 열심히 하시게 되면은 저희가 컨설팅을 해드려요. 처음에 이제 제이 직업으로 출발하게 됐을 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오시잖아요. 그렇게 되면 저희가 차량 구입에서부터 일할 수 있는 모든 조건을 다 알려드려요. 기존에 하시는 분에 같이 탑승을 해서 선탑부터 시작해서 일자리 것까지 자기가 다 알선을 해드리니까 제이 직업으로 해서 오시는 분들은 아무 부담 갖지 마시고 오셔가지고 언제든지 상담 주시면은 저희가 성실히 도와드릴 거니 아무 부담 없이 한번 방문해 주시면은 에, 저희가 어, 사장님 나이나 일할 수 있는 에, 물동량, 물동량이나 일할 수 있는 품목을 우리가 선정을 해서 일할 수 있게끔 조절을 해드리니까 아무 걱정 안 하고 오셔도 됩니다.
영업용 넘버를 달기 위해서는 먼저 차량이 있어야 하잖아요.
예.
신차 구입과 중고 구입 시 조건이 다른가요?
예, 차량을 구입하시고 번호판을 구입하시는 게 맞는데 차량을 아무 차량이나 구입해서 번호판을 탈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쉽게 말해서 차량을 이천이십 년식 차량을 매입했다. 그러면 그 번호판은 이천십구 년식부터 달 수가 있는 거예요. 밑에 번호를 위로 올리는 거예요. 지금 환경 기준치가 엄격해지다 보니까 갈수록 신차를 요구하는 거예요. 신차를 요구하니까 이천이십 년식이라면은 그 밑에 번호를 위로 올려서 달 수 있는 거니까 일단 차를 선택하시기 전에 번호판이 가능한지를 먼저 의사 타진하시고 진행하시는 게 낭패를 안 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
그럼 화물 영업을 하기 위해서는 대략 얼마의 자본금이 있어야 될까요?
대충 비용은, 초기 비용은 오천만 원 정도를 생각하셔야 되는데, 에, 세목별로 말씀드리면은 차량 가격을 이천이십이 년식 신차나 중고차 기준으로 했을 때 차량 가격 이천만 원, 번호판 이천칠백오십, 그 다음에 보험료가 백팔십에서 이백 정도, 보험은 백 퍼센트부터 다시 시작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그게 다 된 다음에는 에, 사장님이 이제 차에 물건을 싣고 납품을 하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 에, 실은 물건에 대해서는 보상할 수 있는 또 보험이 별도로 있어요. 적재물 보험이라고. 적재물 보험까지 들어놓으면 완벽하게 되는 거죠. 적재물 보험은 삼천만 원 기준으로 에, 보험료가 책정되면은 연, 연으로 따지면 이십이만 원 정도가 추가돼요. 그래서 합치면은 토탈, 토탈 한 오천만 원 정도 경비가 소요됩니다.
대표님께서 초보 진입자에게 필요시 선탑의 기회도 주신다고 했는데 선탑은 어떤 식으로 하는 건가요?
예, 기존에 동일 차종을 운행하시는 분과 저희가 미팅을 잡아서 그분 일하시는 과정을 배울 수 있게끔 옆에 타고 다니면서 일을 가르쳐 드리는 방법이에요. 오다를 어떻게, 쉽게 말해서 콜로 오다를 받는다 하면 콜 찍는 법부터 시작해서 상차나 하차, 바, 바로 물건을 고정시키는 방법부터 에, 목적지 찾아가는 방법, 콜을 잡는 방법, 이룰 수 있는 방법을 다 가르쳐 드리는 거죠. 예.
취업이 쉽지 않은 오공육공 세대들인데요. 부부가 같이 하는 경우도 있나요?
예, 예. 부부가 같이, 가끔 가, 같이 하시는 분도 있는데, 같이 하시는 때는 조건이 있어야 돼요. 일단은 운전하시는 분은 누구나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어야 돼요. 화물 종사자 자격증이 있어야 되고, 같이 운전을 했을 때는 보험을 일 인 한정을 들면 안 되고 누구나를 들으셔야 돼요. 본인 외 만 몇 세 이상 누구나 운전할 수 있는 보험을 들면 부부가 같이 운전할 수 있습니다.
그렇군요. 오늘도 영업용 화물을 하기 위한 궁금한 사항을 질문해 봤는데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궁금한 사항을 가지고 대표님 찾아뵙겠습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갈산상사 이원복이었습니다.